미안해요.
정면, 정면.
라인 필, 라인 필.
아나짤.
잠시만, 호그 어디 있어?
호그 봐요, 호그.
호그 혼자
맥크리 필컷.
왜 안 맞아?
상대 공부.
아, 맞네.
아, 나 요새 오버워치 대회를 안 봐서.
상대 맥크리.
상대 자리야. 자리야 호그 맥크리.
<laughs> 문제 없나?
호그 있다 여기 밑에 호그 있어요.
호그 그래 빠지면 알려줄 수 있나요?
라인님 이제 내려가 주세요.
방벽 켰네.
이제 바닥 가자.
바로 오고 방벽 키는 것 봐. 멋있다.
그래.
오, 깜짝아.
라인 방법 없어요. 이거 힐 좀, 라인 힐 좀. 오케이.
길어. 길이가 안 돼, 방벽이 안 돼.
호그 그랩 조심.
한번 살릴게요. 조심해요 계속.
호그 그랩 빠짐. 이제 왼쪽 방.
뭐야 우리 서브실 물러간다.
거기 안 들려?
아, 서버실에 루시오 맥크리 죄송합니다.
서버실 다 들어갔네.
내가 제일 먼저 죽으면 안 되는데.
못 비벼요?
호그 켰거든요? 아, 방벽.
아나컷.
이거 격돌 계속 뛰면서 해야 돼요.
이거 나
우리 호그 힐 받고 가는 중.
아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요 빼요 빼요.
오케이, 오케이. 2차 가자, 2차 가자. 못 맞겠다.
호그 필.
안 될 것 같은데?
싸우고 있는데?
빼요, 빼요, 빼요.
네, 빼야 돼요. 안 돼요.
빼야 될 듯? 엄청 오래 비비긴 했는데.
잠시만. 아! 호그 필.
아 방법 좀만 더 빨리 줄걸 쏘리.
왼쪽 위에 맥크리.
아, 그래, 실화인가?
빼보세요 님들.
안 돼, 라인님, 안 돼.
일단 맥짤.
야, 막 들어오네. 이거 자리 아니면 잘리겠다.
상대 자리야 개피. 못 잡겠다 근데. 루시오 짤. 저 궁 거의 다 왔어요. 나노 솔저 하면 될 듯.
아, 자리야 미쳤네.
와, 한 대 맞고 피가 <laughs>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라인님 1층으로. 라인님 1층으로.
와.
호그 2층 가요, 호그 2층 가요.
2층에 자리야.
석양
석양?
라인님 괜찮아요 화물에.
방벽 깨고, 방벽 빼놨어요. 아마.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컷.
이거 너무 고속도로인데?
쭉 빼요 쭉.
안돼. 까비. 뒤에서 막죠?
아, 얘 다 앞으로 오겠다. 무섭네.
우리 아나 죽겠다. 이거 아나님 그냥 빨리 죽는 게 나아요.
아씨, 춥다. 방 아니라.
우리 너무 고속도로인데?
자리야 완피.
너무 수비적이에요 지금.
잘 막으면 돼요. 마지막 구간에서.
좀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의 궁극기 도는 거 뭐 있죠?
맥크리 반피.
와, 잠깐만, 너무 아파.
오, 그래, 빠졌다.
아, 앞에서 싸울 준비하세요.
앞라인 잡아요. 이거 라인이 너무 뒤에 있어. 이러면 아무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요, 저희가.
아, 이게 왜 안 끌려?
2층에 루시우.
호응 좀, 호응 좀.
왼쪽, 왼쪽.
라인이 망치 휘둘러요. 아이고, 조금만.
라인 개피고.
왼쪽에 맥크리. 아, 잠깐만.
비트는 빠르게 빠르게 써줘요.
이쪽, 왼쪽 2층에.
석양.
아이고.
아, 저거 P1이었는데 heal pack 먹었어.
맥크리 필컷. 나 일단 여기 포지션 유지할게요. 애들 못 올라오거든요. 진영 좀 갈릴 거야.
자리야 끌었어요. 자리야 피, 딱 피. 자리야 파. 반피, 반피, 라인 반피.
라인 잡아요, 이거. 혼자, 라인 혼자.
아, 뭐야. 아나짤?
줄 자르고.
혹 오른쪽. 오른쪽 그 통로 같은 데로 들어갔어요.
오케이. 이거 쫄지 말고 해요. 탱라인이, 라인이 방벽을 들고 서서히 앞라인을 잡아줘야지 뒤에 있는 사람들이 뭘 할 수가 있어.
나요?
라인이 좀만 더 압박하시면 돼요.
좀 더 앞쪽으로. 꼭 화물에서 안 싸워도 돼, 꼭.
깜빡. 오, 그래, 없어요. 네. 이게 안 끌려? 자리야 반피.
라인이 케어, 라인이 케어.
왼쪽으로 루시우 가요. 볼게요.
오케이.
왼쪽으로 많이 가요, 왼쪽.
아, 라인 피일인데.
왼쪽 위로.
아깝다.
얘 맥크리랑 다 올라옴. 저 빠질게요. 힐 한번 주세요.
우리가 덮쳐야 돼요, 님들. 이거 2층 주면 안 돼.
라인 짤. 나 죽겠다. 안 죽네. 이거 그래, 실화인가? 아, 나 하나? 살았다.
앞에 덮쳐요. 자리야, 자리야 덮쳐요, 자리야.
저기 위에 아나 있거든요.
루시 피, 루시 피. 짤.
아나 필, 2층에 아나 필, 왼쪽 2층에 잡으러 가요, 저거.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나 잡으러 가요.
네.
호그, 그래 빠짐.
뭐야, 깜짝아.
잡으면 돼.
궁 썼어요.
아, 호그님 보스만 보세요.
아나를 끌어, 아나 잘랐어요. 근데 내가 죽을 것 같아요. 나 어디까지 올려?
1케어 계속 해줘요.
아, 간다.
괜찮아. 교환하면은 돼요.
아, 호그 잡고 가고.
나노 솔저 올 때 해요. 내가 달라고 얘기할게. 지금은 아니에요.
자리아님 궁 쓰면 내가 호응할게요.
이거 일단 중탄 호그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탄 호그만 쓰자, 이번에. 나노 강화제 쓰지 마요.
가는 중.
상대 비트 나오면 나노 강화제 호그한테 주고. 아니면은 주지 마요.
호그는 안 오.
아, 호그 왔어요.
아나 개피.
와봐요, 와봐요, 와봐요.
아나 필.
호그, 호그, 호그.
가라.
왔어요.
나노 강화제 줘.
왜 안 해?
아, 나 맥전에서 못 썼어. 미안해요.
정면, 정면.
그냥 죽이면 안 돼. 라인 끌었어요. 라인 필, 라인 필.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나 짤.
잠시만, 호그 어디 있어?
호그 봐요, 호그.
호그 혼자 잡아요, 이거.
맥크리 필 컷.
왜 안 맞아? 필.
루시우 필 컷.
아, 날라갔네.
상대 공 못 썼죠? 비트.
비트 자리야 궁에다가
자리야, 막 석양.
상대 맥크리에서 트레이서로 바꿈.
저희 디바 나왔어요.
오케이. 나 오른쪽 2층으로 자리 옮길게요. 약간 땡겨서 싸운다는 생각이에요.
그거 그 2층 갔거든요, 트레이서.
라인이 혼자.
아나님 빼세요. 거기에 있지 마요.
아니, 뒤로 빠질게요.
이거 아나님 위험한데 우리 아나님 도와줘야 돼.
우리 아나 케어해줘.
아나님 저거. 디바 2층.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짜리고 디바 개피고
나이스. 호그 그래 없어, 호그 그래 없어요, 호그 그래 없어요.
천천히 해요. 앞으로 라인이 앞으로 전진.
트레이서. 트레이서 조심해요.
아나 개피. 나 방벽 줄 수 있나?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죄송.
호그 반피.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호필.
우리 라인 죽는다.
호컷.
아, 잠깐만, 트레이서.
이번에 자리야 살리고 비트 써야 돼. 죽기 전에.
아, 잠깐만. 오케이, 비트 받았고.
주필.
2층 반벽 살짝 깨볼게요.
아, 막 천천히. 상대 라인 궁 없어요. 앞라인 잡아도 돼요.
부착. 아이고. 이걸 부착하네.
라인 끌고 왔어요. 아, 잘 재웠네, 잠시만.
이거
디바 2층 가?
때리시지.
디바 2층, 2층.
중탄 있어요. 기다려보세요.
아, 이거 뺐네, 전멸로.
앞으로, 앞으로.
2층 트레이서.
트레 2층, 트레 2층.
가보죠, 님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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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자리야 케어.
아, 뭐야.
이제 묶어놨어요. 괜찮아요.
아, 트레 역행
아나필,
망치 1인궁.
뺐어요, 트레 역행 뺐어. 잠시만, 나 피 없다. 아, 트레 있어. 나 고기 반피가 아니야. 아, 이거 트레 실화냐? 아, 어지러워.
아, 이거 이 코마키 너무한데?
왼쪽으로 가요, 그럼.
일단 한번 비볐거든요.
아, 나 왜 꼭 교란시키는 거예요? 어지럼증 느끼지.
까비. 이거 아나 하실 수 있는 분 있나? 팀보이스 가죠 일단.
공수 변경.
이거 아나 다른 분 하실 수 있는 분 있어요? 레몬 독차님 지금 아나 말리시는 것 같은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오늘 지대로 안 되는 날이네.
마루님 하세요? 라인 하시던 분이 누구였지? 아, 마루님이었구나. 라인 되시는 분 있어요? 다른 분?
라인 제가 할까요? 되는 거 없으면.
라인 되는 분 없나?
아, 저분, 어떡하실래요, 저거. 네네.
예, 라인 해주셔야 될 듯. 마루님이 아나 하시고. 잘 밀어봅시다.
이곳에서 복무하는 것이 제 꿈이었습니다.
이거 조금만 집중해서 해봅시다. 저희가 막 님들이 해야 될 걸 일일이 입으로 다 말하면서 게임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할 일 좀 찾아줘요. 포지션 어디에 잡아야 될지 생각하고 뭐 해줘야 될지 생각 좀 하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버워치를 되살려. 무슨 소용이지?
겹쳐졌네. 그니까 메르시 most one이네.
메르시 하세요? 네, 메르시 하세요.
현명한 선택.
5, 4,
잘하는 거라서.
아, 이건 상대팀이 잘한 게 아니라 저희 팀이 너무 못한 거예요.
날라왔네. 화양하고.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열심히 붙어주세요. 루시오 있다.
아, 디바 있네.
디바 있네. 호그 있다, 호그.
그거, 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와, 계속 숨어 있었어. 안 보이다가 이제 나왔네.
디바 호그, 디바 호그 선택, 상대 자리야 오면 선택.
라인 1층 내려왔어요, 상대. 겁나 앞으로 오네.
선택에 솔저.
담배 깨져요.
호그 위치 어디였지?
가는 중.
호그 바닥이에요.
아, 너무 겁나 아프네. 호그레 없어요.
디바 올라왔다.
아, 밀렸어, 잠시만.
루슈 필, 루슈 컷.
루시오 필 컷.
상대 루슈 짤.
호그 사라졌거든요?
호그 서브실이에요.
호그. 아, 오케이. 담배 좀 아낄게요. 2층 디바 올라가는 것 같고요.
저희 잘로. 메르시. 오른쪽에 호그.
아, 잠깐만, 1벤이다.
라인 자는 거.
1층 도와줘, 1층 도와줘야 돼.
라인 필이야. 그냥 잡아요.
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잠깐만.
루슈 컷.
여기 서버실에 호그 있거든요?
아나 컷.
여기 2층 호그, 2층 호그. 여기 내려왔다.
호그 뒤에 있는 거 신경 쓰지 마요.
호그 불피해요, 불피해요.
정면에서 화물 걷어내는 거부터 신경 써요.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이거 디바,
그래 빠졌어. 같이 봐줘 지금.
디바부터, 디바부터.
잡았고 디바 이제 녹여요. 송 하나 잡고 리스폰 꼬로 앞으로 나가요.
와, 돌진이 안 막혔네.
라인 잡고. 시간 벌어줬다 이러면. 아나 필컷. 솔저까지 있어요. 오른쪽 방 안에. 솔저 필컷.
앞으로 오세요. 계속 모아요, 이거.
오른쪽 디바 루슈.
아예 자리 못 잡게 해야 돼요.
아, 이 아까 전에 디바한테 안 맞아가지고 이상하다.
2층 올라왔다 루슈.
뭐야?
나 바닥으로 떨어졌다.
아, 이제 뒤로 돌아왔네.
얘네 바닥에 지금.
아나컷.
지금 우리 탱라인이 싹 다 죽어서.
호그 필. 아, 저거 안 죽네.
어우,
왜 죽으면 안 돼.
집중 좀. 나 2층으로 갈게요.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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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나노 솔저.
아, 2층에 솔저 왔네.
라인하르트로 저런 것도
저도 죽겠다.
디바 필.
살릴 수 있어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이거 다 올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상대 나노 강화제 많이 찼을 거예요. 디바 P1로 살아가서.
아, 너무 아프다.
이거 나노 솔저
호그 2층, 나이스 라인
솔저님 뒤로 조금만 뺄까? 솔저.
끌었다.
잡아요, 라인 피.
나 그냥 솔저 궁 썼어요.
라인 잘. 누구한테 공
상대 솔저 궁.
누웠어요, 솔저.
뒤에 호그.
이거 디바.
호그 오른쪽 서버실 2층에.
아, 이거 내가 막고 있을게요.
호그 아직도 2층 서버실 2층.
야, 조심.
호그 불에
나
힐러 둘 다 컷.
빠졌고.
뭐야?
호그 맞아요. 호그 뒤에.
야. 2층에 그거 올라갔거든요, 라인.
잘 숨었다. 메르시.
호그 물러갔다.
뒤에 아직도 호그 있어요. 라인 필이고.
디바짤.
상대 라인 필이에요. 뒤에 호그.
비빌 것 같은데? 비겼다.
호그 잡았고 비비는 거 마무리. 루시우 반피 아래.
아, 돌진.
루시우 컷.
오케이, 망치 나이스.
뒤에 이거 디바만 꼬였어요. 디바. 2층 자리 잡으러 갈게요. 화물 3명 유지해요.
이거 라인한테 망치 씹혔으니까 다음번에 올 거예요, 이거.
예, 라인하르트 망치 있어요.
방벽 최대한 아낄게요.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고.
얘네가 앞라인 나올 때 얘기해줘요. 바로 자르게.
앞라인, 일단 라인하르트 아직 안 나왔어요.
라인 끌었다. 라인 봐줘.
나이스, 라인.
라인 힐 밴의 개피.
라인 필, 라인 필.
지금 갈게요.
필.
아나 짤. 아나 못 잘랐다.
이거 디바 계속 끌고 있거든요, 그냥. 오케이, 디바 끌고 왔어.
자리야 개피였고. 루시우 필.
필. 짤.
루시우 컷.
송하나 필. 이거 롱
선배님 저희가 어그로만 끌면 돼요.
오른쪽에 아나 반피. 생체장.
이거 고기 반피입니까?
오른쪽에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2층 올라가는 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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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봐줄 수 있나?
이거 앞에 봐야 돼.
맥크리 필이에요 2층에.
나 다운.
아이고.
뭐, 야, 맥클이 잘 쏘? 야, 자리야 강해졌네.
뒤로 빠져보세요.
이거 공은 쓰지 마요.
맥크리 필.
공 쓰지 마.
좀 쓰지 마세요. 저 이거 죽을게요 빨리.
한번 쓸만한데, 이거?
부활 있거든요, 일단.
손 일로 와.
볼만한가? 안 되겠다. 우리 솔저님 기다려요.
방벽 좀 아낄게요.
이거 뽕 라인님 주세요, 그냥.
깜짝.
저줘봤자 다 막히거든요.
호구님이 디바 위주로 좀 봐줘요.
와, 나 녹는다, 방벽 내리면.
아, 잠깐.
방벽딜이랑 디바 깨는 거 생각. 비트 나왔고.
아, 이거 킬트네.
아,
괜찮아요.
잘 막았다.
잘 뺐어.
상대 석양.
아나 짤. 석양 막고 있어요.
부활각 보면 돼요.
석양 막고 있어. 막았어, 석양.
부활 써야 될 부활 써야 될 것 같아.
석양 빠짐. 갈게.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짤.
디바 터졌어. 또 하나 죽었고.
디바 필. 앞에 깨졌어요. 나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커. 자리야 커.
이거 천천히 봐요.
화물 3명 붙고 정면에 라인하르트 디바, 아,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먼저 보자. 아나 반피 아래.
야, 이거 돌진.
아나 반피 아래. 왼쪽에 디바. 아나 내가 볼게요. 라인이.
아, 네네, 죄송.
힐 주고.
송하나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루시오 필.
자리야 짤.
루시오 피 먹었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짤.
라인 우리 위도우 힐 주고.
필, 라인 필.
천천히 정리. 트레이서 나왔어요. 화물에 있는 거 루시오.
하나님 메르시.
화물에 화물에.
아나, 아나, 아나 필. 아, 잠시만.
하나님 메르시. 아이고.
에, 트레 필. 놓쳤다.
트레 필. 트레 컷.
천천히 해봐요. 무조건 밀 수 있으니까. 자리야 디바. 호구님 피관리.
공 안 뺄 걸 그랬다.
상대 루시오 뽕이에요. 비비는 거.
뛴다, 얘네 그냥. 아, 재웠다. 안 일어난다, 라인하르트가. 나이스. 어, 우리 위도우.
나이스.
종료.
좋았다. 플레이타임.
<laughs> 위도우 killcam밖에 안 뜨네.
형 어떻게 밀어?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팀보이스 가죠? 가셨네.
걸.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건 딱 봐도 라인이거든.
1분이거든요, 이거.
메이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1분 메시 괜찮아.
그냥 아니면 그대로 파라 했어도 괜찮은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디바 나올 것 같은데. 파라 할까요, 그냥?
네, 파라 해요, 그냥.
A도 약간 애매하다, 근데.
잘 막아보죠.
네? 호그님, 이거 디바 있으면 디바 로봇만 겁나 따라다니세요.
5, 4, 3, 2, 1.
위도우 조심하시고.
남은 시간 60초.
자리야.
자리야 라인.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자리야 라인 그리고 안 보여요.
호그 2층 같은데?
위도우 조심. 호그 그랩 조심하고.
맥크리.
상대 맥크리.
상대 호그도 안 보여.
호그 안 보인다. 호그 왼쪽 밑에 있는 것 같아.
밑에 있다, 밑에 있다.
호그 계단.
내려갈게요.
오케이.
호그 있죠?
자, 감자 갈게.
메르시님 저 따라다니세요.
호그 오른쪽 계단, 오른쪽으로 꺾어서 오른쪽 계단.
남은 시간
호그 오른쪽 계단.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아, 뭐야. 와, 씨.
맥크리 컷. 맥크리 잘랐어. 괜찮아.
잠시만.
루슈 필.
나이스.
루슈 필.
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루슈 짤.
이거, 야, 자리야.
상대 루슈 짤이에요. 맥크리랑 루슈 없어.
야, 이거 라인 이거.
아나 개피.
화물 막아요, 화물.
잠깐만, 돌진.
아나 짤. 상대 힐러 한 명도 없어.
이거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개, 이거.
자리야 봐주고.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필. 자, 짤.
라인 짤이고.
2층 맥크리.
이거 끝났어요. 바스티온 나왔어, 저.
3명 동시 처치.
중요한 건 임무다.
끝났어, 끝났어.
바스티온이다. 언제 들고 왔어, 또.
3라운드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자 뭐 들고 가지?
아, 이거.
저희 좀 많이 밀렸거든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많이 밀리긴 했다, 근데.
근데 저희는 공격기에 한 번 더 있으니까 괜찮아요.
뭘 꺼내야 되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고민된다, 고민돼.
반시 한 번 더 하죠. 메르시 부활 찰 수 있을 것 같은데, 1분 30초면.
도르비오.
맥크리에서 잘라줄까요? 막 돌아서?
일단 공 빨리 채운 게 최우선이긴 한데, 어떡하지 이걸?
5,
아니다, 그냥 솔저에서 공 채워서 민다는 생각으로 해야겠다.
3, 1.
화강 조심, 화강 조심.
공격을 시작합니다.
디바 또 있을라. 디바만 없으면 되는데.
화물을
디바 있어요.
디바 있다.
아, 있네. 여기 또 호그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또 2층에서 그 잘라먹는 식으로
있을 거예요.
없어, 없어, 없어.
할 거예요. 없어요, 그냥?
자리야, 디바, 라인 3탱.
호그 저 멀리 있어.
뒤로 뺐다, 그냥. 아, 호그 없어요, 호그 없어, 상대팀.
상대 아나 바닥이에요?
아, 서버실 간다.
저거, 아, 니 아껴서 그냥 쓰는 거 낫을 것 같아.
호그 안 보여요.
호그 없어요, 저기.
네, 호그 없어.
그냥 서버실 압박하면 돼. 메르시님, 메르시님 따라와봐요. 메르시님 따라와봐.
루시오 개피였고, 디바 개피.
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여기서 그냥 우리 프리딜 해.
나 서버실에서, 서버실 가가지고.
이거 서버실 좀.
아, 나 잔다. 서버실에 우리 솔저 죽었어요.
자리야, 자리야, 님들 화물에 자리야. 화물에 자리야 혼자.
자리야, 빨리, 빨리.
서버실에 아나 솔저 1.5층에 솔저 뒤에서 나온다.
오케이.
잠시만요, 저 화물 좀.
빼, 빼, 메르시 빼봐요.
아, 잠시만, 녹는다.
우리 아나도 힐 한번 줘야 돼.
나이스. 뭐야.
이거 라인 나왔다.
솔저 나이스. 디바부터, 디바부터.
솔저 짤.
디바만 부시면 끝나요, 이거.
우리 아나 죽었어.
아까.
팩라인 피관리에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방벽 키면서 때릴게요.
아나 잡을게요.
이거 오른쪽
아나
천천히 해봐.
서브지래, 서브지래.
라인 컷.
서브지, 서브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기 방벽 빠졌어. P300. 필.
아, 루시 나왔다.
자리야부터 죽여.
기다려, 기다려. 디바 on이에요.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경기 종료.
수고하셨어요.
오, 다 수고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최종 점수 4대 3.
다들 잘하셨습니다.
오용.
승리.
아,
수고요.
최고의 플레이.
그래, 이것 좀 보고 가야겠다. 어떻게 잡았는지 좀 봐야겠어.
2명 동시 처치.
와우. 와우.
2명 동시 처치.
개프리디.
그냥,
좋구만.
<laughs> 어이, 뭐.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